사서 삼경이라 할 때 사서 중 하나인 대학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진실로 하루를 새롭게 할 수 있다면 나를 새롭게 하고 또 날로 새롭게 하라. 보통 구일신, 일일신, 우일신으로 알 수 있는 이 글귀는요, 중국 은왕조의 시조인 탕왕이 매일 목욕을 할 때에 물을 담는 그릇에 새겨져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탕왕은 목욕할 때마다 스스로를 경계하여 몸과 마음을 깨끗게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는 백성들을 날마다 새롭게 하는 백성들로 살게 하기 위해서 군주인 자신부터 날로 새로워진다 생각하고 이를 실천에 옮겼습니다. 이를 위하여 다스리는 자의 엄격한 자기 절제와 수양을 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 우리도 매일매일 새로워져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의 옛 모습을 다시 한번 보이게 되기 때문입니다. 노아 때의 대홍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의 모습들은, 피조세계의 모습은 하나님의 창조의 때와 너무나 달랐습니다. 노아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다들 아시다시피 안식입니다. 그 당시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고단했으면 그의 아버지 라멕이 자신의 자녀 이름을 이렇게 지었겠습니까? 그는 적어도 라멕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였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주받은 땅, 하나님의 피조 세계가 저주받았는데 이 땅이 노아를 통해 안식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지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끝내 노아를 통해서 창조 세계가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됩니다. 참된 위로가 됩니다. 그는요, 피조물들을 구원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쉽게 라멕의 바람대로는 되지 않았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라멕은 노아 외에도 다른 자녀들을 낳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데 그 자녀들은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노아 외의 아들들은 세상의 풍조대로 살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겠지요. 여기서 그렇다면 왜 라멕의 아들들은 아버지의 바람대로 안식을 선택하지 않은 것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자신들의 욕망에 이끌린 삶이 더 안락해 보이고 자신들에게 안위를 허락해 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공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각자의 삶 속에서 안식을 찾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평안에 이를지 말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편에 속하기보다는 세상의 편에 속해 있는 것이, 서 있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한 인생이 과연 우리를 평안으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전도서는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뜻을 따라 가봤자 얻게 되는 것은 큰 허무함입니다. 그 허무함의 끝을 맛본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란 사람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우리가 모두 아시다시피 부귀영화를 모두 누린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자가 이렇게 외칩니다. 모든 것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말입니다. 모든 욕망을 채웠으면 만족할 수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모든 욕망을 채운 뒤에 얻게 되는 것이 솔로몬은 무엇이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허무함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욕망대로 사는 그 인생은 허무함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진 것 때문에 불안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평안을 원하고 그렇게 노력했지만 결국 잃을 것이 있는 것이 얻는 것이 말이죠, 허무함입니다. 수많은 책임감 가운데 번아웃, 언젠간 번아웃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끝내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나의 지난 모든 수고가 헛되다라고 말입니다. 전도서는 모든 수고와 즐거움, 노력들이 다 헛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한 가지를 강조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지 아니하시면 모든 수고가 헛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전도서가 헛됨을 이야기하는 책이 아닙니다. 모든 노력이 쓸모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를 무시한 그 즐거움은, 그 노력이 다 자신을 파멸로 인도하는 욕망일 뿐이다. 하나님의 계획을 무시한 노력과 수고는 자신을 허무함으로 이끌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경고한 것입니다. 결국 전도서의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도서 12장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 12장 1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결국 인간은 자신의 욕망을 따라 살다가 허무함에 빠질 수밖에 없고 결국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길이 사람들이 볼 때는 멸망하는 것 같고 오히려 미련한 것 같이 보일지라도 그 길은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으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참된 평안이 무엇인가요? 고난 중에도 평온할 수 있음이 참된 평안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알고 언젠가 하나님이 나를 이 고난 중에서 건져내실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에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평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린 끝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에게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몇 년 전, 10년 전부터 일명 막장 드라마라고 불리는 드라마들이 줄이어 방영되고 있습니다. 이 막장이라 함을 인터넷에 찾아보니 어떤 상황이나 사건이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엉망진창으로 치달아가는 꼴을 의미합니다. 동의어로는 엽기, 저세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막장 드라마에서는 주인공 혹은 악역을 맡은 자의 욕망을 묘사하는데요. 그 끝이 어떻게 됩니까? 그 어처구니 없고 엉망진창으로 절정에 치닫게 되는 그 욕망으로 말미암아 죽음 혹은 파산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막장 드라마의 특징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알고 있습니다. 이 욕망의 끝이 그 인생의 파멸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욕망을 따라가는 삶이 더 좋아 보이십니까? 그렇다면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노력한다면 이 세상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십니까? 어느 누구도 확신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혼자서는 우연과 운에 맡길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한번 우리가 장사를 한다고 가정할 때 아무리 좋은 몫에 좋은 장소라 하더라도 때를 잘못 만나거나 사람을 잘못 만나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에겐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면, 그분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면 우리의 삶에 참된 평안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참된 평안입니다. 다음으로 창세기 5장을 보시면요, 등장인물의 나이를 계산하다 보면 신기한 일이 발생합니다. 노아의 홍수가 일어난 시점과 노아의 할아버지 므두셀라의 죽음이 같은 해에 벌어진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저는 므두셀라라는 인물에 대해 두 가지 추측을 해볼 수 있다 생각했습니다. 먼저 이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이 대확장, 창을 든 자를 의미합니다. 이 두 가지 뜻만 보면 전쟁과 관련된 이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나온 한 가지 추측은 므두셀라가 방주에 오르지 못하였고 그의 죽음이 홍수 때와 맞물린다는 것을 바라볼 때 노아와 상반된 인물, 욕망을 좇은 인물이다라고도 볼 수 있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또 다른 해석은 더 신빙성이 있습니다. 고대 근동설화에 따른 해석입니다. 고대에는 각 동네마다 창을 들고 동네를 수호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합니다. 그런데 이 창을 든 자가 죽으면 세상이 망한다라는 말이 통용되고 있었다 합니다. 므두셀라라는 이름의 뜻이 창을 든 자라는 뜻입니다. 이런 해석으로 하면 역시 의미심장한 이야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므두셀라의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입니다. 에녹이 므두셀라의 이름을 지을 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지 않았을까요? 세상을 멸하려 하시는 이 욕망 가득한 세상을 멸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리하여 그의 아들의 이름을 므두셀라, 창을 든 자라고 지은 것입니다. 솔직히 어떤 의미를 지녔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족보를 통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한 가지입니다. 세상이 망한다는 것입니다. 욕망 가득한, 욕망이 들끓는 이 세상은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살았던 당시의 사람들이 조금만 주위를 살펴본다면 세상이 점점 악해지고 있음을 마땅히 눈치챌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계가 하나님의 창조의 때와 많이 엇나갔다는 것을, 세계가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그렇지 않습니까? 믿는 우리들은 물론이고 세상 사람들도 점점 말세가 다가왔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기후위기, 질병의 공포, 전쟁 등과 같은 수많은 사건들 가운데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도 느낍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고들을 무시한 채로 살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자신의 욕망대로 살아간다면 어떻게 됩니까? 진정 그 망한다는 말세라는 말대로 기후가 아닌, 그 말은 기후가 아닌 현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세계 기상기구 WMO에 따르면 2024년 전 지구 기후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더위, 폭우, 홍수, 열대성 저기압으로 인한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고 일부 지역의 가뭄은 엘니뇨로 더욱 악화되었다 합니다. 이 문제로 온도, 날씨뿐만 아니라 식량 불안정과 강제 이주를 심화시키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저해하고 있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일시적이긴 하지만요, 기후위기의 시작으로 알려진 평균기온 1.5도 상승이 올 한 해 일어나기도 했다 합니다. 기후 문제가 식량난으로 이어지고요, 난민들을 발생하고요, 결국 정치 외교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기후의 문제만이 아닌 이는 전 세계, 전 분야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인간은 언젠간 세상이, 이 세계가 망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예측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슨 명령을 하십니까? 노아와 같이 방주를 완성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방주는 무엇입니까? 구원의 배입니다. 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창조물들을 구원할 그 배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배를 건조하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드신 이 방주에 탈 사람들을 모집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제자를 삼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타락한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타락한 세상 가운데 사는 우리는 세상 풍조에 휩쓸리기가 쉽습니다. 그 악한 세상의 파도에 휩쓸리기가 쉽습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선 어쩌면 욕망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미련해 보이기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의 때 그 선한 의도를 가진 세상과 많이 벗어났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우리 인간은 풍전등화와도 같습니다. 욕망을 쫓아 살아가다가 욕망에 사로잡혀 버릴지도 모를 일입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무엇을 의지해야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구원의, 우리 인생의 구원이시며 빛이십니다. 누가복음 10장 3절에는 70인 제자들을 파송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세상에 나아갈 때 무언가 다 갖춘 사람, 능력이 충분한 사람이 아니, 이리 가운데 나가는 양과 같은 모습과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걱정하셨듯이 말입니다. 그러나 70인의 제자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와 같은 고백을 하는데요. 17절 말씀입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두려움, 어려움을 뚫고 나간 그 자리에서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다음 구절도 읽어보겠습니다. 18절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제가 이 말씀에서 주목한 말씀, 어구는 바로 내가 보았노라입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고 나서 그냥 가만히 누워 계신 것이 아닙니다. 눈을 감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또 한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로마서 8장 34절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과연 어떤 행동을 더 하고 계셨을지 유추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고 그들을 바라보시며 기도하고 계셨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기쁨으로 돌아와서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나를 칭찬해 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 우리가 당신의 이름으로 귀신들에게 갔더니 그들이 항복하더라고요. 그들은 이제 그리스도 없이도 우리가 잘 해낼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능력 뒤에 누가 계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습니다. 그의 기도가 있었기에 그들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고 귀신들을 내쫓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눈치채지 못했을지 몰라도 언젠간 알게 될 것이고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예수님이 바라보고 계시는구나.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시는구나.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심판의 때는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저하신 방주에 사람들을 태우도록 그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세상 풍조에 맞춰 욕망을 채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욕망을 채우는 삶의 그 끝은 불안함과 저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볼 때는 더 좋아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불안정하며 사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겐 고난이 찾아올 수 있으나 그 고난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며 고난을 이길 능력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끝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때론 우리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인생을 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창조 세계를 아담이 망치기 시작했습니다. 노아의 시대 때 그 절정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망가져버린 세상에서도 노아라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세계를 회복시킬 유일한 사람이 바로 노아였습니다. 하나님의 홍수는 심판이면서 동시에 회복이었습니다. 다시 이 세계를 온전하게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리고 노아와 새로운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그 언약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9장 1절에 나온 언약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이야기 아닙니까? 태초의 사람 아담에게 허락하셨던 명령입니다. 다시금 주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인간 너희가 망쳐버린 이 계획들을 내가 완성하겠노라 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편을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금 인간 우리 인류에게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임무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다시 한번 믿으시고 파송하고 계신 것입니다. 파송하시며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허락하십니다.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언약을, 영원한 언약을 우리에게 체결하십니다. 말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의 악, 우리 안에 있는 욕망들을 쫓아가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 길은요, 어렵고 힘든 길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 하루하루의 평안을 바라보며 우리는 이겨내야 하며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날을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겐 심판은 두려운 날이지만 우리 믿는 자들에겐 그날은 참된 평안과 행복, 안식을 얻는 날이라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믿는 자에게 주시는 평안함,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 새로운 언약, 영원한 언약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 평안함을 누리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해야 합니다. 이 욕망의 늪은요, 생각보다 그 빨아들인 힘이 너무 강합니다. 허우적 허우적거리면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그 늪에 완전 빠져 사망에 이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욕망은 쉽게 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늘 욕망을 경계하며 나의 삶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매일의 시작점에서 새벽 기도를 하며 매일 승리하겠노라 다짐해야 되며, 매일의 삶의 끝에서 내 욕망에 이끌린 삶을 살진 않았는지, 내가 그런 삶을 살지 않았는지 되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더디 온다고 느끼기에 그날이 오지 않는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기름을 미리 여유롭게 준비하지 않으면 그날이 올 때 우리는 슬피 울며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날마다 오늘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마지막이다 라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마지막 때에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는 자들, 구원의 방주에 모든 사람들, 우리의 가정뿐만 아니라 세계 모든 사람들을 태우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이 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십자가를 마음속에 새겨 거룩한 인생을 살며 거룩한 인생을 살 수 있는 제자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헌신해 봅시다. 우리는 헌신하기 위해 이 땅에 온 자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삶이 너무나 곤고하다고요, 너무나 힘들다고요, 피곤하다고요, 나도 이제 조금 쉬고 싶다고요. 하나님 곁에서 우린 참된 안식을 얻습니다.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그 벌에서, 영원한 벌에서 헤어나온 사람들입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의 삶은 과거의 삶보다 이미 안식을 누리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이 세상은 악이 가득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욕망이 자꾸 들끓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욕망을 딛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돌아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날마다의 삶을 돌아보며 날마다 새로운 인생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일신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일신은요, 날일자와 새로울 신자를 해서 날마다 나를 새롭게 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날일자를 하나일자로 바꾸면 바로 변한다, 급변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다 합니다. 우리는 중생, 새로운 삶을 살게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죄에 빠져 늪에 허우적거려서는 안 됩니다. 바로 즉시 나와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영혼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도 구원을 얻고 우리의 가정도 구원을 얻고 우리의 나라도 구원을 얻고 전 세계가 하나님의 구원의 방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방주에 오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위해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